새벽 세 시. 직장에서 힘든 일을 겪은 후 집에 돌아온 이 씨는 냉장고 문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습니다. 밥 먹기도 싫어. 그냥 자야지. 하지만 잠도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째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하면서 점점 더 무기력해져 갔습니다. 이런 악순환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현대인들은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때 이상하게도 자신을 더 혹독하게 대합니다. 식사를 거르고 잠을 줄이고 쉬는 것조차 죄책감을 느끼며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이천사백 년 전 고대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는 정반대의 지혜를 제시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몸과 마음은 하나라는 심신일체론을 주장하며 특히 어려운 시기일수록 기본적인 자기돌봄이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먼저 건강한 몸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철학적 견해가 아니라 현대 과학으로도 입증된 진리입니다. 오늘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와 현대 과학의 만남을 통해 왜 힘들 때일수록 더 잘 먹고 더 잘 쉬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한 자기돌봄을 통해 인생의 어려움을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이해할 때 몸과 마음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영혼은 몸의 형상이며 몸은 영혼의 질료라고 표현하며 둘이 불가분의 관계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사고였습니다. 플라톤이 몸을 영혼의 감옥으로 본 것과 달리 아리스토텔레스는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작동해야 진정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런 통찰은 현대 신경과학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뇌과학자들은 감정이 단순히 정신적 현상이 아니라 신체의 생리적 변화와 직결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근육이 긴장되며 소화 기능이 저하됩니다. 반대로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특히 습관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덕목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인 실천을 통해 체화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자기돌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힘든 시기에 자신을 학대하는 습관을 반복하면 그것이 자연스러운 반응 패턴이 되어버립니다. 반대로 어려울 때일수록 자신을 더 잘 돌보는 습관을 만들면 그것이 회복력의 기반이 됩니다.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정신신체의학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심신일체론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우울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면 장애를 겪고 불안장애 환자들은 소화기 문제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음의 고통이 몸으로 그대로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미 이런 연결고리를 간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의 덕도 자기돌봄과 직결됩니다. 그는 모든 덕목이 극단 사이의 적절한 중간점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자기돌봄에서도 방종과 자학 사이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서 폭식을 하거나 과도하게 잠을 자는 것은 방종이고, 반대로 먹지도 자지도 않으며 자신을 몰아붙이는 것은 자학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돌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또한 자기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올바른 자기애를 의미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잘 돌봄으로써 더 나은 사람이 되고 결과적으로 타인에게도 더 많은 것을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의 자기 연민과는 구별되는 개념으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성장을 추구하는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특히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영혼의 세 가지 층위 이론은 자기돌봄의 중요성을 잘 설명해 줍니다. 그는 인간의 영혼을 식물적 영혼 영양과 성장, 동물적 영혼, 감각과 운동, 이성적 영혼, 사고와 판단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중 식물적 영혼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다른 모든 기능의 토대가 됩니다. 즉, 충분한 영양과 휴식 없이는 감정 조절도 이성적 판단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대 연구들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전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어 감정 조절과 의사결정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영양 부족 시에는 신경전달 물질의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우울감과 불안감이 증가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천사백 년 전에 직관적으로 파악한 것을 현대 과학이 정확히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 스트레스 연구의 아버지라 불리는 한스 셀리에는 스트레스 반응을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경고 단계, 저항 단계, 소진 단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에서 보면 많은 현대인들이 만성적으로 소진 단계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이를 정상적인 상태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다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단기적으로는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면역체계를 억압하고 소화 기능을 저하시키며 근육량을 감소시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해마 부위의 뇌세포를 손상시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떨어뜨린다는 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은 공허를 싫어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물리학적 원리를 설명한 것이지만 인간의 몸과 마음에도 적용됩니다. 몸에서 영양분이 부족하면 다른 곳에서 끌어와 채우려 하고 수면이 부족하면 깨어있는 시간의 효율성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스트레스로 소모된 에너지를 보충하지 않으면 몸은 근육에서 단백질을 분해하고 뇌는 포도당 부족으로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간과하는 것이 염증 반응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몸 전체에 미세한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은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울증 환자의 뇌에서 염증 수치가 높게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몸과 마음의 연결이 염증이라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통해 구체적으로 입증된 것입니다. 반면 충분한 영양 섭취와 휴식은 강력한 치유 효과를 가져옵니다. 양질의 단백질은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고 복합탄수화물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가소성을 높입니다. 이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서 뇌와 정신 건강을 직접적으로 개선하는 치료적 행위입니다. 수면의 치유력은 더욱 놀랍습니다. 수면 중에는 글림파틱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뇌에 축적된 독소들이 제거됩니다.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치매 유발 물질들이 수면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 제거됩니다. 또한 렘수면 단계에서는 감정적 기억이 정리되고 통합되어 트라우마나 스트레스의 충격을 완화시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적 사고를 적용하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배고픔과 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단순한 생물학적 욕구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려는 지혜로운 신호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더 먹고 싶어지는 것도 더 자고 싶어지는 것도 모두 자연스러운 치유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신체 신호를 무시하거나 억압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참고 견디는 문화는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을 방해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목은 자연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자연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욕구를 무작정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구의 의미를 이해하고 적절히 충족시켜주는 지혜에서 나옵니다. 현대의학의 예방의학 개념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과 일맥상통합니다. 병이 생긴 후 치료하는 것보다 애초에 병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적절한 자기돌봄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정신질환을 예방하는 적극적인 건강관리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음식은 단순한 연료가 아니라 영혼을 기르는 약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현대 영양신경과학이 이를 정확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직접적으로 뇌의 구조와 기능에 영향을 미치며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그 영향이 더욱 극대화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이 전전두엽입니다. 이 부위는 계획, 판단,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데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혈당이 불안정해지면 전전두엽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합리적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이때 적절한 영양 공급 없이 정신력으로 버티려 하는 것은 연료 없는 자동차를 억지로 굴리려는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뇌가 생존 모드로 전환된다는 점입니다. 이때 뇌는 즉각적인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장기적 사고와 복잡한 정보 처리 능력을 희생시킵니다. 충분한 영양 공급을 통해서만 뇌가 다시 성장 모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잠재력의 실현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신경전달물질의 합성 과정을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원료가 되는 트립토판은 반드시 음식을 통해 공급받아야 합니다. 도파민의 원료인 티로신, 안정감을 주는 지에이비에이의 원료인 글루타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적절한 식사 없이는 뇌가 정상적인 감정 조절 물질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특히 복합 탄수화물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뇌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를 적절히 촉진하여 트립토판이 뇌로 잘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단순당이 당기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정신건강에 훨씬 유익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의 역할도 놀랍습니다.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신경가소성을 높이고 염증을 줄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오메가삼 섭취가 항우울제만큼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음식이 약이라고 한 것이 문자 그대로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단백질의 중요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근육 분해를 촉진하는데 이는 단순히 체력 저하만이 아니라 면역력 감소와 직결됩니다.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은 뇌로 가서 항우울 효과를 발휘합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은 정신건강 관리의 핵심입니다. 장뇌축의 발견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통찰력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만드는 물질들이 미주신경을 통해 뇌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식욕 부진은 이런 선순환을 깨뜨려 정신건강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적시성 개념도 중요합니다. 그는 덕목의 실천에는 적절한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영양 섭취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레스 받은 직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므로 가벼운 음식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회복기에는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으로 집중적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천편일률적인 접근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을 통한 자기 사랑의 철학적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자신에게 좋은 음식을 해주는 것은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서 나는 돌봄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전달하는 행위입니다. 이런 자기 확신이야말로 모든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수면을 단순한 무활동 상태가 아니라 영혼의 정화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꿈을 통해 낮에 경험한 것들이 정리되고 통합된다고 믿었는데 현대 수면과학이 이를 놀랍도록 정확하게 입증하고 있습니다. 수면 중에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는 기억의 고착화입니다. 해마에 임시 저장된 정보들이 대뇌피질로 이전되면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단순한 정보 이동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강렬했던 기억들은 그 강도가 적절히 조절되고 불필요한 세부 사항들은 제거되며 유용한 패턴들은 강화됩니다. 즉, 수면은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지혜를 축적하는 과정입니다. 렘수면 단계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뇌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완전히 중단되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때 뇌는 낮에 받은 스트레스의 화학적 잔재들을 말끔히 정화합니다. 피티에스디 환자들이 렘수면 장애를 겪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충분한 렘수면 없이는 감정적 상처가 제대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상과 진료 이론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수면은 뇌의 형상을 재정비하는 과정입니다. 깨어있는 동안 뇌세포들 사이에는 대사 노폐물들이 쌓입니다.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 같은 독성 물질들이 축적되는데 이는 치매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수면 중에만 활성화되는 글림파틱 시스템이 이런 독소들을 칠십 퍼센트 이상 제거합니다. 즉, 수면은 뇌를 물리적으로 청소하는 과정입니다. 수면의 면역학적 효과도 놀랍습니다. 숙면을 취하면 T세포의 기능이 향상되고 항체 생산이 증가하며 염증 반응이 적절히 조절됩니다. 반대로 수면 부족은 감기 걸릴 확률을 세 배 이상 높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잠을 줄이는 것은 면역 체계를 의도적으로 약화시키는 자해 행위와 같습니다. 호르몬 균형에서 수면의 역할은 더욱 중요합니다. 성장 호르몬의 팔십 퍼센트는 깊은 잠 단계에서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어린이의 성장뿐만 아니라 성인의 근육 회복, 지방 분해, 피부 재생에도 필수적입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코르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몸 전체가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강조한 리듬의 중요성도 수면과 직결됩니다.
그는 자연의 모든 것이 일정한 리듬을 가지고 있으며 이 리듬을 거스르면 조화가 깨진다고 보았습니다. 인간의 일주기 리듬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멜라토닌과 코르티솔의 분비 주기를 교란시켜 우울증과 불안장애의 위험을 높입니다. 현대인들이 놓치는 것 중 하나가 적극적 휴식의 개념입니다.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명상, 가벼운 산책, 독서, 음악 감상 등이 모두 적극적 휴식에 해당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를 관조적 삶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생산성과는 다른 차원의 가치를 추구하는 시간입니다. 수면과 창의성의 관계도 흥미롭습니다. 많은 과학적 발견과 예술적 영감이 꿈에서 나왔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수면 중에는 평소에 연결되지 않던 뇌 영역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문제 해결과 창의적 사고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일수록 충분한 수면을 통해 새로운 관점과 해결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의 덕을 수면에 적용하면 너무 적게 자는 것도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성인에게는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수면이 적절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보다도 질입니다. 깊은 잠을 자는 것이 얕은 잠을 오래 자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수면 환경의 최적화도 중요합니다. 시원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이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또한 잠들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블루라이트 노출을 줄이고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야말로 자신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실천적 지혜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실천적 지혜 개념을 현대적 자기돌봄에 적용하면 상황에 맞는 적절한 돌봄 방법을 선택하고 실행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점진적 회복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급격한 변화보다는 꾸준한 습관의 힘을 믿었습니다. 스트레스로 무너진 몸과 마음을 회복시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완벽한 식단을 시작하거나 무리한 운동을 하기보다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루 한 끼 제대로 된 식사, 삼십 분 일찍 잠자리에 들기, 십 분간의 산책 등 실현 가능한 목표부터 설정하는 것입니다. 영양의 개인화 원칙도 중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개체의 특수성을 중시했습니다. 사람마다 체질, 소화 능력, 선호도가 다르므로 획일적인 식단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음식을 찾아야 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위가 예민해지는 사람은 부드러운 음식부터, 식욕이 떨어지는 사람은 좋아하는 음식부터 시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식사의 의식화도 아리스토텔레스적 접근입니다. 그는 모든 행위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급하게 때우는 식사가 아니라 음식에 감사하고 천천히 맛보며 먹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챙김 식사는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며 음식과의 건강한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수면 최적화에서는 환경 설계가 핵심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환경이 인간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침실을 오직 수면과 휴식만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적절한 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어둠, 정적을 유지하고 전자기기는 침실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리듬의 복원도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것은 단순한 시간 관리가 아니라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회복시키는 치료적 행위입니다. 주말에도 가능한 한같은 시간에 기상하여 일주기 리듬을 안정화시켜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서는 능동적 대처와 수용적 대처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의 덕을 적용하면 바꿀 수 있는 것은 적극적으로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은 지혜롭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 행동과 함께 호흡법이나 명상 같은 수용적 기법도 병행해야 합니다. 사회적 지지의 활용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사회적 동물로 규정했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신뢰할 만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자기 돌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주저하지 말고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의미 부여의 기술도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고통에는 목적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성장과 학습의 기회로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이는 긍정적 사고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서 의미와 교훈을 찾아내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자기 관찰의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에너지 수준, 감정 상태, 신체 증상 등을 기록하면서 자신만의 패턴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기 인식이 적절한 돌봄 방법을 선택하는 기초가 됩니다. 경계 설정의 기술도 필수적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과도함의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타인의 요구에 무조건 응하거나 완벽을 추구하다가 자신을 소진시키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건강한 아니오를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진정한 자기 돌봄의 출발점입니다. 작은 기쁨의 발견도 회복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 큰 성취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즐거움들에서도 온다고 보았습니다. 맛있는 음식, 따뜻한 햇살, 좋은 음악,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등에서 기쁨을 찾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성의 원칙을 적용해야 합니다. 일시적인 극단적 돌봄보다는 오래도록 지속할 수 있는 적절한 수준의 돌봄이 더 효과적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추구한 실천적 지혜의 핵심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하나의 제비가 봄을 만들지 못하듯 하루나 짧은 기간으로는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자기돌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간의 노력으로는 근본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실천을 통해 몸과 마음의 회복력을 기르고 어떤 어려움에도 굴복하지 않는 내적 강인함을 키울 수 있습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자신을 더 잘 돌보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자신의 기본적인 욕구를 존중하고 충족시켜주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사랑입니다. 오늘부터 당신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를 따라 더 잘 먹고, 더 잘 자고, 더 잘 쉬면서 인생의 어려움을 현명하게 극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